네이버가 실시간 음란물 필터링 기술을 외부에도 공개합니다. 클로바 그린아이 베타를 출시하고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을 통해 사용 가능하게 할 예정입니다. 홍보나 기자입니다.
네이버는 십육 일 자사의 실시간 음란물 필터링 시스템 엑스아이 이 점 영을 클로바 그린아이로 재탄생시켜 오픈 API 형태로 외부의 기술을 개방한다고 밝혔습니다. 클로바 그린아이는 기존 엑스아이 이 점 영을 rebranding한 것입니다. 엑스아이는 네이버가 이천십칠 년 출시한 이십사 시간 실시간 음란 이미지 필터링 기술입니다. 네이버에 축적된 수백만 장의 이미지를 학습해 부적절한 이미지나 동영상이 네이버에 등록될 경우 에이아이 기술이 이를 실시간으로 감지해 검색 노출을 차단합니다. 지난해에는 엑스아이 이 점 영으로 시스템을 업그레이드되면서 정상 음란 성인 선정으로 콘텐츠를 더욱 세분화해 분류하고 정확도를 구십구 점 오 퍼센트까지 개선했습니다. 클로바 그린아이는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을 통해 오픈 API 형태로 공개됩니다. 전송된 모든 이미지를 이미지 단위로 검사하고 유해 콘텐츠 등급에 따라 검사 결과값을 반환합니다. 이번 클로바 그린아이 출시로 기술 여력이 없는 스타트업 및 중소기업에서도 유해 콘텐츠 탐지를 손쉽게 자동화하고 수작업 검수를 최소화해 실시간으로 안정적인 콘텐츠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네이버는 기대했습니다. 매일티비 뉴스 홍보나입니다.